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죠. 경부고속도로지하화, 이런 각종 개발 호재로 한때 집값이 급등하다가 금리 인상 이후에 하락세가 전국에서 가장 가팔랐던 화성 동탄 지역의 집값이 최근에 반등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왜냐? 설명을 드릴게요. 일부 몇몇 단지에서는 급매물이 소진이 되면서 신고가 경신 사례도 이어지고 있는데, 집값이 반등세를 보이자 덩달아서 분양시장 분위기도 살짝 살아난다, 이런 양상을 보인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요, 이런 것 또한 지난번 최고가 거래 등록 후에 취소되었던 것처럼 머지않은 미래에 또 취소될 수 있는 만큼 추격 매수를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집값이 반등했다, 이런 뉴스를 접하면 괜히 마음이 급해지는 경우가 있죠. 지난번처럼 이럴 때 추격 매수에 나서지 마시길 권해드립니다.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또다시 GTX 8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GTX A 노선이 가장 먼저 개통이 되죠. 24년 상반기에는 동탄하고 수서 구간이 개통이 되고, 24년 하반기에는 서울역과 운정 구간이 차례로 개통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것은 삼성역 복합 환승센터는 언제 개통이 되냐, 이거 궁금하시죠? 5년 뒤 2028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은 호재 발표로 인해서 집값이 뛰었고, 이번에는 개통 호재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보니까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에 있는 동탄역 롯데캐슬 전용면적 65제곱미터가 지난 5월 29일에 또 6월 21일 두 건이 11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를 또 경신했습니다. 입주한 지 3년차 된 아파트인데요. 21년에는 같은 평수의 분양권이 6억 중반대였습니다. 이 아파트의 경우는 동탄역과 백화점이 지하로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감은 참 좋은 아파트죠. 참고로 바로 옆에 또 동탄역 캐슬 오피스텔이 있는데 여기 전용면적 59제곱미터가 5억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롯데캐슬 아파트는 2년여 만에 4억 이상 올랐습니다. 또 동탄역 유림 노르웨이 숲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의 경우가 22년 3월에 6억 5,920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23년 5월, 올해 5월 21일에는 9억 6,500만 원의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한 3억 정도가 뛰었죠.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동향을 보면 화성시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살짝 반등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신고가 되고 있으니까 당연히 살짝 반등했겠죠. 이런 현상 때문에 누가 또 이익을 보냐, 바로 청약시장에 최근 분양에 나선 그런 아파트 단지들을 분양하는 데가 이익을 보고 있겠죠. 경쟁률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DLENC가 경기도 화성시 신동에 시공한 이편한 세상 동탄 파크 아너스 이 아파트가 최고 22.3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죠. 반등해서 거래된 집값, 그리고 그런 뉴스 이후에 분양하는 아파트의 경쟁률이 올랐다, 이런 뉴스.
우리가 2019년, 20년, 21년에 수두룩하게 봐오던 패턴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런 패턴은 동탄뿐만 아니라 전국이 그랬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그렇다면 GTX A 노선의 정반대 지역, 저 북부 지역에 있는 파주 지역은 어떨까요? 파주 지역 집값도 반등세를 보이고 있죠. 산내마을 9단지 힐스테이트 운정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이 아파트를 보니까 지난 7월 3일에 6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5개월 전인 2월에 거래된 걸 보니까 5억 9천만 원에 거래됐으니까 이걸 비교하면 5개월 만에 한 6천만 원 정도 상승 거래가 된 겁니다. 한 10% 정도 뛰었네요. 그런데 이 아파트의 최고가는 21년 최고가를 찍던 그 시절에는 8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 아파트 언제 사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잘 사면 몇 억을 이익 보고요. 잘못 사면 정말 그 몇 억, 특히 빚을 안고 산다면 몇 년 동안 마음고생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집값이 오른다는 뉴스들이 많이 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집값이 다시 오른다고들 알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집값 오르는 거 위험합니다. 왜냐? 급매물이 대부분 소진되고 나서 금리 인상 문제도 더 이상 금리를 올리기가 어렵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 회복을 기대하는 집주인들이 매물 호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호가는 상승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세 상승으로 판단하기에는 저는 이르다, 이렇게 봅니다. GTX 철도망 개선에 따른 호재로 인한 상승 이미 반영됐습니다. 반영도 심하게 반영이 됐죠. 그래서 분양가도 땅값이 오르면서 많이 뛰었습니다. 반영됐습니다. 자, 상승 거래는 역세권의 일부 단지에서만 나오는 건데요. 전반적인 시장의 반등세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집값이 대세 상승으로 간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늘어야 되는데, 물론 거래가 최저점일 때보다는 좀 늘었지만 여전히 거래가 활발한 정도가 아닙니다. 지금은 일부 갈아타기 수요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GTX 호재 외에는 뚜렷한 집값 상승 요인이 없습니다. 달라진 게 없는데 집값이 또 뛴다. 여러분 여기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부동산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깜짝 놀랄 만한 얘기는 6년 전만 하더라도 지방과 서울의 가격 차이가 한 5억 정도였습니다. 평균이. 지금은 10억이 넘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구당 평균 매매가가 12억 9천만 원이 넘고요. 부산, 인천, 대구, 대전, 광주 5대 광역시의 경우는 평균값이 4억 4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다른 지방의 경우는 아파트 매매 평균가가 2억 6천5백만 원 정도 합니다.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이렇게 서울 아파트와 지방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가 격차가 이게 벌어진 것이 사실은 2017년부터 본격화돼서 더 벌어졌죠. 일자리나 인구 이런 것을 볼 때도 좀 벌어지고 있었는데 이게 2018년부터는요 온갖 규제를 했습니다. 그 덕에 똘똘한 한 채의 영향으로 더 벌어진 겁니다. 더 크게 벌어졌어요. 지금 서울은 저가 매수의 심리로 가격이 다시 살짝 올라오고 있는 곳도 있죠. 그런데 지방은 아직도 미분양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심해지겠죠. 그렇다고 해서 서울 집값도 마냥 오르기만 하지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잠깐만요. 전하는 이야기 짧게 들으시고 저희 영상 계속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사할 때 인터넷과 정수기 설치 많이 하시죠? 약정이 끝나고도 그냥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셨나요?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는 최대 47만원, 정수기 한 대만 렌탈을 해도 30만원 지원금을 드립니다. 두 개 모두 하시면 최대 77만원을 설치 당일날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개통, 알뜰폰도 약정 없이 월 1만원대에 가능하니까요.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서울이 원정 투기의 장이 될 수 없는 이유 설명드릴까요? 집 살 사람들은 거의 샀고요. 또 가계빚이 너무 많아서 우리들 삶이 팍팍하기 때문에 당분간 물가가 안정되기 전, 또 금리가 하락하기 전에는 서울도 마냥 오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편안하게 마음 먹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올해 9월부터 내년 3월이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는데요. 역전세로 인한 집값 하락 당분간 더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요. 물론 어디 한두 군데는 더 오르는 지역도 있겠죠. 자, 남들 산다고 따라서 추격 매수를 하지 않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나는 사야겠어 라고 하신다면 대출의 양을 줄여서 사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고금리의 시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길 것이다 라고 저희는 예측하는데요. 금리가 올라 그대로 멈춰서 한동안 쭉 오다 보니까 내성이 생겨서 고금리인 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워낙 저금리 시대를 지나 이제 금리가 좀 올랐습니다. 사실상 지금 고금리 시대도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중금리 시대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예측이 불가능하죠. 빚 줄이는 게 가족사랑이요, 애국하는 길이라고 저는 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는 행운이 가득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고 아직도 구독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이제 길을 가시다가 바나나 껍질 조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